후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.
출발합니다.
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.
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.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
1km 앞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유, 야, 신호등이 어떻게 어중간하다. 저기서 서도 서지도 못해. 그냥 가야 돼. 신호등이 어중간하게 떠질 때 또 애매해요.
네, 맞아요.
쓸 수도 없고, 그죠?
네.
가야지 어쩌겠어. 여기가 청와대인데 엔간하면 일로 다시 오지. 여기가 어때서? <laughs>
500m 앞 자하문 터널 세검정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여기가 어때서?
근데 진짜 근데 용산으로 왜 옮겼을까요?
그러게. 아, 그거, 이런 얘기 해도 되나?
아니요,
500m 앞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런 얘기 해도 믿지 않을 것 같은데.
뭐,
근데 이게 떠도는 말로는요, 이게 여기 먼저 하던 사람이 나가면서 이게 암살 장치를 여기저기 했다더라고.
네, 네. 아,
근데 그런 설이 있어요.
네,
그래가지고 안 들어간 걸 하더라고.
300m 앞 자하문 터널 세검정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그냥 떠드는 말이에요. 근데 그 사람 쟁기간의 행적으로 봐서는 설이 아닐 수도 있기도 하고, 그죠?
네.
그 말이 어떻게 알겠어? 그냥 재미로 듣고 그러는, 흘려버려야지 어쩌겠어.
잠시 후 자하문 터널 세검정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용산으로 간 거가 한 이유가 뚜렷하지가 않아, 그죠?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예, 저도 왜 옮겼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용산으로 간 거가 뚜렷한 이유는 없는데,
네,
거기서 뭐 전직 저기가 그런 장치를 했다더라, 그런 말이 퍼지면은 앞뒤가 이렇게 연결이 되긴 해요, 그죠?
네, 네.
근데 하긴 진짜로 그 뚜렷하게 용산 갈 이유가 없었는데, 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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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이유가 없었는데,
잠시 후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여기 과거 청산한다고 그래. 과거 청산이야. 이승만, 박정희, 전두환.
네.
아니, 그 사람들만큼만 해, 이 인간들아. 그죠?
네.
경제 국민들 배 따시게 해주지.
네.
그 우리나라 지금 민주화 됐지.
네.
그 우리나라 민주화 된 거 있잖아요?
네.
그거 웃기는 얘기가
네.
전두환 게 독재잖아요?
네.
전두환이 그 민주화 기반이 전두환 때 된 거라더라고요. 바탕이 그 민주화가 배가 좀 등 따시고 배가 좀 불러야 돼.
네. 네. 네.
그래야 민주화 요구가 나와요. 그죠?
네.
전두환 박정희 때 그거 하고 경쟁원 설하고 전두환 때 이제 등 따시고 배부른 거 마무리 됐어요.
네. 네.
이제 전두환 때 이제 민주화 요구가 박정희 때도 민주화 요구했지.
네.
했는데 전두환 때 이제 심했지.
네.
이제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, 예?
네. 네.
그거 맞는 얘기, 그 등 따시고 배불러야 민주화 얘기는 등 따시고 배가 불러야 나온다고
네.
1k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
그랬어요. 그거 맞는 말이에요. 그죠?
네.
단속 구간입니다.
배고프면 민주화운동 얘기 못해. 돈 벌어야 돼.
그쵸, 그쵸.
그죠?
네.
나도 돈 벌어야 돼.
네.
교통 경로를 감지
아, 배고파 죽겠는데, 그지?
네.
무슨 민주화야, 그지?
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근데 아이러니가
1km 앞 북악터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전두환이가 독재를 하긴 했는데,
네.
그 민주화에 나는 공헌했다고 봐. 그죠?
네.
근데 누가 들으면 아, 저 또라이 그랬는데, 그죠?
네.
아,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죠?
네.
아, 내 생각이요. 이게 내 생각이니까 이제 <laughs>
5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, 아, 욕을 할 때 하더라도
네.
1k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잘한 거는 인정을 해줘야지 왜 인정을 안 해? 응? 아, 나도 김대중 욕할 거 많아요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노무현 욕할 거 많아요.
네.
어?
네.
500m 앞 북악터널 방면으로
노무현, 김대중 욕할 거 없나? 많어.
네.
우회전입니다.
노무현도, 그죠?
네.
나 근데 아, 김대중 잘한 거 있지. 노무현 잘한 거 있지. 아니, 근데 욕을 할 때 하더라도 잘한 거는 잘했다고 해줘야 되는데 그거 안 해.
그쵸, 그쵸.
잘했다고 해주면은 자기들 저기가 죽거든.
네.
저 새끼 나쁜 새끼 해야 내가 뜨거든. 그죠? 어, 저 새끼 나쁜 새끼 해야 내가 나 뜨는 거요. 그거 맞는 거요. 그죠?
네.
그래서 끝까지 죽일 놈 그 컨셉으로 가는 거예요. 국립묘지도 못 갔잖아. 그거 아니지. 인간들이 해줄 건 해줘야지. 욕을 할 때 하더라도, 그죠?
그쵸, 그쵸.
아유. 에이, 운전이나 하자. 그러다 사고 날라, 그죠?
네.
운전이나 합시다.
300m 앞 북악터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잠시 후 북악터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야, 여기 밀린 거 봐라.
어허.
밀렸, 엄마야. 저 바람에 신호 걸렸다. 신호 걸렸다. 요새 우회전할 때 신호등 그거 좀 지켜야 되더라고요. 그죠?
아, 네, 맞아요.
야, 이게 이거를 지금 다 사람 없이 가도 되잖아. 그죠? 근데 이걸 왜 만들었나 몰라. 이것 때문에 차 더 막혀요.
500m 앞 구기터널 불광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차 막힌다.